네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이번 종목은 요미요미님이 질문하신 <clears throat> 이수페타시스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수급 보시겠습니다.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수급 일단 외국인들이 갖고 있고요. 오늘 양매도가 강하게 나왔는데 법인 쪽하고 개인이 받았어요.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봤을 때는 좀 안 좋아지고 있다. 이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상으로 보면 저는 못 들어가요. 그리고 일봉상으로 봤을 때 이 오늘 음봉의, 오늘 양봉의 저가를 만약에 이탈하게 된다면 비중 조절할 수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러니까 마지막 음봉이 저가 이탈하면 일단 비중 조절입니다. 그 다음에 분봉으로 봤을 때 요거 날짜 쓰고 이제 다시 말씀드리면, 예, 현재 상태에서 얘는 마지막 최선이 여기 갭으로 떴잖아요. 이렇게 긋는 게 이제 마지막 최선이에요. 그럼 요거 그냥 그대로 복사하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얹으면 되잖아요. 틱 나왔다 밀렸어요. 그럼 넘어가야 되겠죠. 그러니까 얘는 요 고점을 넘어가지 않는 이상 이제 일단 횡보할 수, 횡보하다가 넘어가지 못하면 밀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현재 상태에서 넘어가면, 넘어가면 여기서 요렇게 가는 게 이제 조그맣게 두 마디 가는 N자형이거든요. 이게 여기가 저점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그러면은 이만 천백 원 정도. 그 다음에 조금 더 큰 N자형 그냥 이쪽에서 이렇게 당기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러면 현재 상방으로 보면 이만 삼천사백오십 원까지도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하방으로 봤을 때는 그냥 이런 식으로 빠진다고 보시면 됩니다. 요게 기본 N자예요. 그러니까 만 칠천백오십 원쯤에서 양봉이 뜬다거나 아니면은 요 자리에서 양봉이 떴을 때 만 육천백칠십 원, 요 자리나 요 자리에서 양봉 떴을 때 매수 관점이 돼요. 만 오천이백 원. 여기나 여기나 여기서 양봉 떴을 때 양봉 마디에 저가 손절 잡고 하시면 됩니다. 근데 저 같은 쫄보는 이런 거 잘 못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파동으로 봐도 이렇게 일, 이, 삼, 사, 오, 팔로 올라갔잖아요. 그러면 인거 가더라도 인거거든요. 인거, 인거. 일봉상으로 이렇게 별로 그렇게 남질 않아서 저 같으면 안 들어갈 것 같아요. 더 가면 내 거 아니죠. 예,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